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제가 이거를 선물 받고 잘못 알고 있었죠? 저는 내가 내가 에일리언이 되어가지고 우와, 인간들 맛있네, 응? 인간 여기 이 우주선 맛집이구만 하고 다니는 그런 게임인 줄 알았어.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저기 보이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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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인간 있잖아. 저 인간. 저 인간을 내가 공격하는 게임인 줄 알았어. 아니야. 내가 밥이더라고. 내가 맛있는 밥이더라고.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심지어 깨지도 못했죠. 너무 어려워. 그리고 일단 에일리언이 머리가 너무 좋아. 막 저 위에서 내려오지. 조금 지나가면 막 뒤에서 달려오지. 숨어있으면은 어디서 그냥이 냄새가 나는 것 같다잉 하면서 날 찾아. 숨어있는데 와. 와가지고는 여기야? 너야? 그냥이니? 막 이러고 있어. 어, 진짜 무서웠어. 야간경비는 흠. 흠. 야간경비는 말이에요. 기분이 안 좋아. 야간경비도 무섭고 에일리언도 무서워. 근데 비명을 지른 거는 야간경비가 분명히 많을 거야. 아, 비명이 아니죠? 비명이 아니에요. 오해할 뻔했네. 비명이 아니고 호흡, 호흡 휘파람이라고 합시다. 아, 알겠지? 호흡 휘파람. 비명이란 말을 안 써요. 호흡 휘파람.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야간경비는. 근데 공포가 느껴지기로는 에일리언만한 게 없었다. 이게 은근히 쫓아와. 은근히 그 쪼여드는, 쪼여드는 맛이 있는 게 좀 그런 게 있었어. 그래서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좀 더 무섭다. 꼭. 아, 근데 좀 두 개가 좀 무결하기 힘드네.